이제 거리 등 공공장소에서의 목줄은 선택이 아닌 의무입니다. 그런데 견주들은 목줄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얘가 다미가 좀 사람 많이 무서워해요. 그래서 산책할 때마다 항상 목줄 짧게 잡고 통제를 해야 돼요.
목줄은 짧게 잡아야 한다는 시민.
강아지도 좀 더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싶을 수 있는데 자유롭게 다니게 해주고 싶어서 길게 해줬어요.
길게 잡아 자유를 줘야 한다는 시민.
견주마다 의견이 다르네요.
공공장소에서 목줄 길이 어느 정도가 적합한 걸까요? 바로 이분이 알려주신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개들의 아빠 이웅종 소장입니다.
1.2m 리드줄은 개를 컨트롤하기 가장 용이한 길이이므로 1.2m 리드줄을 써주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교육이 아주 잘 됐을 때는 불러들이거나 넓게 자율성을 줄 때는 3m, 5m 이렇게 늘려나가도록 해줍니다.
적당한 목줄 길이만큼 헷갈리는 것이 있으니 저마다 제각각인 목줄 잡는 법. 다음 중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돌돌돌돌 말아준다. 2번 가볍게 고리를 잡는다.
고리만 잡는 거 글쎄.
3번 고리에 손을 넣고 남는 끈을 손에 말아준다. 정답은 딱 하나. 올바른 목줄 잡는 법 과연 무엇일까요?
리드줄 잡을 때 보통 이렇게 손으로 똘똘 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는 것은 개들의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똘똘 마른 상태에서 개가 뛰쳐나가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손이 다치게 돼 있거든요.
그럼 가볍게 고리만 잡는 이 방법 어떻습니까?
무엇보다 힘을 가해주면 바로 리드줄을 놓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목줄도 잃고 반려견도 잃을 수 있으므로 no no no! 정답은 3번. 손에 고리를 넣고 남는 줄을 말아서 쥐는 건데요. 반려견이 갑자기 뛰어가도 줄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로 말아주세요.
그래야지만 개가 순간적으로 뛰쳐나가고 할 때도 리드줄을 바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평소에 통제가 잘 되다가도 반려견이 갑자기 흥분하면 생각보다 힘이 세지기 때문에 견주는 늘 대비를 해야 하는 거죠.
산책을 하다가 다른 사람을 만나잖아요. 바로 이럴 때가 개가 흥분할 수 있거든요.
미리 사전에 오기 이전에 옆에라는 명령을 내려서 개가 앞으로 뛰쳐나가지 않고 차분하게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늘 견주가 한 발 앞서 상황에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얘기겠지요.
옳지. 아이뻐.
이렇게 잘했을 땐 칭찬도 잊지 말아주세요.